아 그럼 비인사이드 드라비. 온리 드라비 3 2 1. 왔다. 아 그럼 컴노스. 이거 초크를 살짝 껴 볼까? 끼고 체크를 좀 하고 가야 될 듯. 징을 찍어 놓은 거. 24렙이요? 24렙? 네. 1렙 차이요. 아 그럼 컴노스. 아 저기가 초크를 알아서 들어가주면컴노아럼 포커스. 84에 있어요. 예? 아 이거 바뀌었다. 이거 퓨리로 바뀌었어요. 인비피망으로. 아시아. 산 퓨리. 아 어, 제발 마이크 안 터지길. 지금 잘 들려요. 작게 얘기하는데. 프리스프 껐죠? 어 껐어. 어 껐어. 끄면 안 터질 거임. 제발 위위 디스마운트. 디스마운트. 프론트 캡홀. 저기 디마있대요. 네네네. 네. 여러분. 여기 넘어가 있어요? 예. 컨머스 어 파이팅. 파이팅. 네, 집중합시다. 한번더 지금 밤스 찾아야겠다, 우리. 최대한. 밤스 다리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어? 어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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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 제이 해놓아 블링크야. 왜왜 웨이, 케어폴, 프론트 케어 프론트? 어, 봤다. 이거 찍을 수 있겠다, 이제. Wait. 밤스 바이, 하트 마크, 바이. 에너미 밤스 바이. 하트 마크, 앤 네. 스컬 마크, 에너미 메인 콜러 그리고 오펜스 탱커도 하나 찍어놔야겠다, 우리. 다이아마크. 쟤네 밤을 우리 불몽이랑 그가 전담하기로 했어요. 저기 다이아마크 버커를 빼고 워크 저분을 찍을게 여러분 케어 여러분 디펜. 웨이 오케이 웨이. 여러분 노시 샬로 3 2 1 샬로 여러분 디펜에디 컴백 컴터컴컴컴풀 디펜. 에이 풀 디펜. A, A, 디펜, A, 디펜, 디펜. 디펜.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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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컴백. 웨 컴백. 버케어풀 버케어풀 플리즈. 에너미 니 밤스쿼드. 웨이. 이거 쟤 o u 네노스스드 워킹 물다리. 그럼 컴 사우스 있어. 그럼 컴스 있어. And 아컴 노스웨스트 그럼 Wait. 저기 많이 갔는지 봐줘요. 우리 들어갈 준비하게. 공주님 선생님. 배마가서 좀 봐줘요. 얘네 지금 이스트 컴노스웨스다컴 노스웨스트 컴 웨스트. w a 여러분 맥더라인 홀드 꼬리 말고 할게요. 얘네 호프로스트 가짜가 아니라 치짜요 컴켰더라. 진짜. w a i 여러분 e 너미 이스트 리 사우스웨스트. c a 야 위로 올라갔어요? 양쪽으로 오케이 노스에서 캡프런 넘어라 노스로 아 모달 주신 모신 지금 좋아 노스에서 no, 이스트로 가는 것 같아요 노스에서 좋아 에브라컴사우스에브라컴사우스에브라컴 사우스 웨스트로 죄송해요 웨스트 아컴 노스 컴 노스 컴 노스 에브라컴 노스 에브라컴 노스 노스 웨스트에 있어요 노스 웨스트에 있어요 오케이 캡프 노스에서 캡에브라컴 사우스 에브라컴 사우스 에브라컴 사우스 이거 웨스트에서 다시 돌아오다 프런트 이러면 웨스트에서 다시 노스에서 이스트로 이동 중 따라오라 컴 노스 컴 노스 아컴 노스 컴 노스 위 사우스 포지션이 웨이. 노스로 반스크린 한스크린. 여러분 프론트 안 베이크 프론트 안 베이크 프론트 안 베이크 웨이 웨이 웨이래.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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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쉴드 마크 레디. 쉴드 마크 레이 여러분 노스 웨스트 디펜에 쉴드 마크 레디. 웨이 웨이 웨이. 여러분. 그다 고마리. 디펜 디펜. 잠깐만 노스 웨스트 쉴드 마크 쓰리 투 쉴드 마크 쉴드 마크 쉴드 마크. 폴리펜레디, 폴리펜레디, 폴리펜레디. 가디언 편 가디언 편 폴리펜, 풀리펜 폴리펜. 넣 이스트 조심해. 사우스 조심해, 사우스. 사우스 이스트 캐퍼, 에너미밤 스쿼드. 근데 지금 아직 안 돌았어. 여러분 커브 빠졌어. 여러분 노스 웨스트로 턴. 런데모버엔. 웨이, 웨이, 웨이. 테리이콜말 해줘. 파포션 레디에 에려리포션 레디엔 런데모버. 여러분 노스 이스트 레디. 여러분 이스트로. 이스이스 원 이스트에 미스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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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펌핑 이사이 조심 이스트 조심에 이스트. 사우스 고마리 잔 빠졌어. 여러분 고마리 잔 빠졌어. 초커디펜, 초커디펜, 나이스 여러분 웨이드 웨이드 원머디펜 이제 원머디펜. 인사이드 조심, 인사이드 웨스트 조심 웨스트. 원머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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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머디펜. 웨이드, 웨이드 빠졌어. 게임이 없어. 파도 세컨에러 사우스 이스트 워킹. 여러분 사우스 워킹. 노시트 레디. 여러분 노시트 두 세컨. 사우스에러 많다. 노스 세이트. 우와! 노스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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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랑! 노스랑 노스랑! 노스랑 노스랑! 노스랑 노스랑! 노스랑 노스랑! 노스스랑 노스랑 노스랑! 노스랑 노스랑! 노스랑 노스랑! 노스랑 노스랑! 노스랑 노스랑! 노스트이스랑 노스랑 노스랑! 노스랑 노스랑! 노스랑 노스랑! 노스랑 노스랑! 노스랑 노스랑! 노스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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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스랑 노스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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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랑 노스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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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이 노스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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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이 노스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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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노스랑 노스랑 노스노스노스스노스스 2두 마리 사우스 준비한다. 노스 조심. 일 마리 사우스 준비한다. 고 마리 고 마리 막아. 여러분 고마리 들어와요 사우스. 여러분 디펜데 이스패드. 풀 스프레드. 풀 스프레드. 풀 스프레드. 풀 스프레드. 디펜데드. 풀스프 디펜데드. 풀 스프레드. 디펜데 노스 웨스트 워킹. 원모디펜데 여러분 노스 웨스트 워킹. 스트 컬러를 마 웨스트. 여러분 인사이드. 인사이드. 워킹. 워킹. 노스 웨스트 워킹. 웨스트 홀딩 좀. 웨스트 워킹. 저 사람이 던다 워킹. 워킹. 웨스트 워킹. 여러분 웨스트. w 메시 t 메시 s 메시 o 메시 s 메시 o mess to mess 이 o m 스 s s to t 스 e c o u n 디 e 디 t 스프레 e c 디 u n t e r to the first b 이 the 여러분! s t by the f i r s w h 이 t about the first by the dependency? First by 스 h e dependency and cut up inside the i n 사 i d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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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사 2 1 o one 미스 s s 여러분 풀 스프레딩 디펜디 여러 막아야 돼 이제 디펜디 여러분 qww west 워킹 오케이 여러분 q w w 디펜 상황 안 좋아 에? 웨 a 웨 t 웨 a 여러분 들어올 거야 고마리디펜디펜디펜디펜 여러분 원 n 디펜디 여러분 스컬 마크 넥스 인게지 디펜 디펜 이스다다 여러분 inside ready t h 여러분 홀딩이죠 프롤프롤홀프 여러분 웨스트 레디 여러분 웨스트 사 t 스 웨스트 다 같이 3 뭐, 미스트, e 스트 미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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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미스스트 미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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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스스트 미스트, 미스스트 미스트, 미스트, 스트 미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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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 미스트, 웨이 트 미스트, 미이트 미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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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요미스스트미이스트 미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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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우리가 더 로스 안 나고 이겼다. 저, 저기가 저 있는 도망. 전판보다 그죠 지금은 마이크 안 터졌어요? 네, 아, 하나도 안, 안, 안 터졌어요. 하나도 안 터졌어요. 하나도 안 터졌어요. 자꾸요. 뭐라 해도 자꾸 터터네. 우리도 안 터졌고 해서 그냥 스무스했어요. 아, 죄송합니다. 띵땡 나이스! 이거 압수. 어슬은 숙자가 어, 압수. 메이스도 방금 뺐었어.